스포츠는 즐기는 것이고 승패에 관련 없이 모두가 응원하고 격려해 주는 게 모든 인류의 공통적인 정신일 텐데요. 그렇지만 북한의 경우에는 스포츠가 생존게임 그 자체라고 불리며 안타까운 장면들이 포착되고 있어 많은 이들이 가슴 아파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열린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북한은 5년 만에 종합국제대회에 복귀하기도 했는데요. 유도와 복싱, 탁구 등 우리나라 선수들과 만나면서 남북 대결이 성사되는 진풍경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간 여러가지 경기에서 맞붙을 때마다 북한 선수들의 신경전이 심하기도 했는데요. 한간에는 우리나라와 맞붙은 경기에서 지면 북한으로 돌아가서 벌칙을 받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탁구 경기에서 북한과 태국이 맞붙었는데요. 단체전 8강전 결과 북한이 태국의 역전패를 당하면서 패배한 북한 선수들이 경기장 밖에 주저앉아 한참 동안 머리를 감싸주며 괴로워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북한 선수들은 아시안 게임이 진행된 내내 한국 언론과의 접촉을 극도로 꺼리며 인터뷰 또한 쉽지 않았었는데요. 패배한 선수들이 착잡한 모습으로 괴로워하는 모습이 언론에 중계되면서 이를 본 누리꾼들은 안타까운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충분히 열심히 했고 잘했는데 너무 자책하는 것 같다며 같은 민족으로서 자유와 인권이 폐쇄된 모습을 보는 것 같아 가슴 짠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한편으로는 게임에서 지면 북한으로 복귀우 선수들이 처벌을 받는다는 루머가 돌기도 했는데 이러한 선수들의 모습을 보니 의심은 점점 확신으로 변해가는 분위기였습니다 아시안게임에 출전한 선수들은 하나같이 최선을 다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결과가 어떻든 간에 최선을 다한 사람에게 삿대질이나 역정을 내는 일은 북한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근절되어야 할 문화로 꼽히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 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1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두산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1월 초에 문자로 이 두산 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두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리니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수 있다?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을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7658-4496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7658-4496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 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